예, 안녕하십니까. 양치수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일일 목요일 오전에 좀 간략하게 좀 한 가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현 정권에서 이제 문, 전 정권에 있는 이제 문재인까지 조금 이제 건드는 그런 방향이 나오고 있어요. 결국에는 이제 계속 건드는 방향으로 나오고 있는데, 결국에는 이 모든 것들이 본인에게는 좋지 않다는 거를 좀 모르는 것 같아요. 결국에는 이제 망하는 징조라는 걸 왜 모르고 계속적으로 건드는지 모르겠습니다. 어, 현재 지금 뭐 이재명을 가지고 돈으로 이렇게 뭐 횡령으로 몰아붙이는데, 이런 점은 솔직히 전국 지자체라든지 지금 검찰에 있는 부분에서도 뭐 어디다가 쓴지도 모르는 상황으로 해가지고 몇십억 가량 이렇게 쓴 그런 가량이 상당히 많습니다. 이걸로 몰아붙이는 거는 이 반복적인 역사가 계속적으로 된다라는 거를 깨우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문재인, 어, 전 여사 측에서도 뭐 이제 기내식이라든지 인, 인도 출장 이런 부분이죠. 근데 솔직히 윤석열의 현 여사는 뭐 명, 명태균부터 해가지고 뭐 친정 문제, 뭐 그리고 양평고속도로 주식 문제, 상당히 이거 말고도 상당히 많습니다. 근데 이런 부분을 가지고 계속해서 건든다고 하면은 상당히 안 좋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이게 이제, 어, 자기가 잘하면 상관이 없는 건데 계속적으로 뭔가 문제점은 발생을 하는데 이거를 가지고 계속 태클을 건다? 지금 제가 가장 좀 중요시 여기는 거는 이재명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인 체제로 이제 좀 가는 거는 뭐 맞다고는 하지만, 저는 이재명 체제로 가더라도 본인이 만약에 뭐 설령 안 될지라도 그런 부분에서는 정말 어, 치고받고 하는 그런 싸움이 상당히 커야 되는데, 어, 좀 그런 부분은 좀 아쉬운 것 같다. 만약에 전 정, 아니, 현 정권이 만약에 뭐 좋지 않다 그렇다면은 강하게 어필을 하고 뭐 탄핵이라든지 상당히 뭐 임기 개헌이라든지 강하게 나가야 되거든요. 근데 지금 특검 부분 쪽만 나가는 부분은 상당히 좀 약하다. 그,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, 좀 예전에 이제 디제이가 하던 방식, 솔직히 정말 뭐, 어, 죽음을 무릅쓰고 거의 했죠. 그런 정말 그 처절한, 어, 상황을 낸다면은 정말 지금의 민주당이 좀 더 달라지지 않을까, 좀 이런 생각을 하고, 지금 한동훈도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쫄쫄 기기 시작했어요. 결국에는 또 문제점이 발생을 많이 하고 있죠. 그래서, 음, 민주당을 계속해서 윤석열 정권이 건든다면은 국회적으로 통과할 것도 힘들다. 거의 다 패스할 확률이 상당히 높아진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전 정권에 있어가지고 계속적으로 건드는 거는 돌아오는 복수밖에는 없기 때문에 제발 이런 부분 좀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다, 이렇게 생각하면서 오늘은 짧게 어 이렇게 녹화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남은 하루도 잘 보내시고 건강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